미국 국무부가 중국에서 코로나19 바이러스를 무기화하는 방안을 연구했다는 내용이 담긴 문서를 입수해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생물학 무기는 질병 매개체를 포함한 생물학적 작용제로 생물을 살상하고 가해하는 무기를 일컫습니다. 현지 시간 지난 7일 영국 매체 더 선과 호주 더 오스트레일리안을 종합하면, 최근 미 국무부는 코로나19 기원에 대한 자체 조사를 벌이던 도중 이러한 내용의 중국 군사 문건을 입수했습니다. 문서에는 인민해방군 과학자들이 2015년 3차 세계대전이 생물학 무기로 치러질 것을 예측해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의 무기화를 논의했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사스와 코로나 바이러스를 유전학 무기의 새로운 시대를 예고한다고 표현했습니다. 이 문서는 중국군의 생물학 무기 관련 계획과 함께 적군의 의료 시스템을 붕괴시킬 수 있다고 밝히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해당 문서를 두고 영국의 톰 투겐하트 하원 의원과 호주 정치인 제임스 패터슨은 코로나19 기원에 대한 중국 측 투명성에 대해 의심을 자아내는 내용이라고 말했습니다. 투겐하트 의원은 생물학 무기에 대한 중국 측 관심은 매우 우려스럽다며 아무리 엄격한 통제하에 있다고 해도 매우 위험하다고 경고했습니다.